안녕하십니까. 저 황 기자라고 합니다.
아니야. 시민들이 할 말이지.
여기 근조화는 어디서 이렇게 갖고 오신 건가요 또?
어이구, 내가 당신한테 얘기할 필요 있어. 황 기자야?
아, 예, 황 기자라고 합니다. 어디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야, 같은 기자인데 너 꺼져 그냥.
예, 예. 어?
꺼져 그냥.
예, 국민, 국민들한테,
기자증 보여줘봐. 기자증. 예?
야, 기자증. 야, 기자증.
아니 앞에 보여줘봐. 앞에.
야, 기자증.
예?
예, 예.
왜?
어.
부러워?
근조화환 보낸 이유에 대해서, 여기다 나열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알잖아.
아, 모르니까 <laughs> 말씀드리는 거죠. 질문하는 거죠. 뭐 상진아 씨에 관한 거 한번 물어볼까요? 혹시, 예, 상진아재 혹시 아세요?
이따가 조금 이따 오니까 물어봐 진짜. 조금 이따 오니까 물어봐 진짜.
예, 자살특공대로 들이받아버리겠다.
테러범 상진팀 국제 테러범.
예, 윤석열 총장한테 집 앞에 찾아가서 계란 던지면서 그런 발언을 했는데
국제 테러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말씀 해주세요. 대한민국 검찰총장을 어, 협박 테러하려는 행위를 했다.
이거 또 담배 피워 이거 또.
방송에 대고 말이죠.
가서 신고해. 담배 핀다고 신고해.
아유, 대한민국 보수가 진짜. 아유, 아유,
신고해 가서.
아, 학생 앞에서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가서 신고해.
그만 그만하세요. 어, 어.
가서 신고해 가서.
아유.
가서 신고해. 담배 피고 있다 길거리에서.
담배 연기 내뿜는 거 보세요 이거.
아유.
에이,
가서 신고해 봐봐. 가서.
그만 그만하세요. 어, 어.
가서 신고해 가서. 가서 신고해. 담배 피고 있다 길거리에서.
담배 연기 내뿜는 거 보세요 이거.
아유.
가서 신고해 봐봐. 가서. 가서 신고해.
이것도 내가 신고해 줄게. 오케이.
음. 길거리에 담배 피고 있으니까 빨리 신고해봐.
야, 학생한테 담배 연기 뿜고 말이죠.
신고해.
자,
길거리에 누가 담배 핀다고 신고해 가서.
앞으로 가.
끄라고! 담배 꺼!
여기 금연 장소야?
여기!
너 아니면 어떨래? 아니면 어떨 건데?
여기 금연 장소지?
일로 와, 따라와. 아, 따라와.
검찰청 앞이 금연 장소지?
어허.
어어어어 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봐.
너 없는 법을 만들었어, 너?
어? 뭘 없는 법이야 여기.
야, 금연 장소 너 새끼.
공공장소에서 십 미터는 그 담배를 다 피게
야! 금연
대검 앞입니다.
된대.
장소 너 새끼야, 여기! 그 붙어있어, 길바닥에.
여기가 담배 피면 안 되는 건 뻔, 뻔히 하는데 지금. 에?
누가 그래? 누가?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서초구청이지?
누가 그래?
서초구청이지?
너?
자, 윤석열 총장 죽으라고 고사 지내고 있는 겁니까?
응.
혹시 여기에 장송곡도 틀으실 생각입니까?
안 들어가.
장송곡.
이제 가면 윤석열이 언제 오나 어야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승열아.
부들부들 내지 마. 부들부들 내지 마.
야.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